병아리콩은 단백질과 섬유질이 풍부한 건강식품이지만 병아리콩을 지나치게 섭취하면 요산 수치가 상승해 통풍 발병 가능성이 높아질 수 있는데요. 또한 병아리콩에 함유된 옥살산은 체내에서 신장 결석 형성을 촉진할 위험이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병아리콩이 가진 부작용과 함께 병아리콩과 궁합이 좋지 않아 우리 몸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상극인 음식 세 가지를 소개해드릴 예정인데요. 뿐만 아니라 병아리콩이 가진 놀라운 건강 효능과 이 효능을 극대화하며 우리 몸에 완벽히 흡수되도록 돕는 좋은 궁합인 음식 세 가지도 함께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먼저 병아리콩이 가진 놀라운 효능들을 알아볼게요. 우선 병아리콩은 다양한 영양소와 풍성한 건강 효능을 지닌 고단백 슈퍼푸드로 특히 심혈관 건강에 뛰어난 도움을 제공하는데요. 이 작물은 풍부한 수용성 식이섬유를 포함하고 있어 나쁜 콜레스테롤을 효과적으로 감소시키며 동맥경화와 같은 심혈관 질환을 예방합니다. 또한 높은 칼륨 함량은 혈압을 안정적으로 관리하고 심장 기능을 강화하여 심혈관 시스템 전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데요. 병아리콩 한 컵에는 약 십이 그램의 식이섬유가 함유되어 있어 장운동을 촉진하고 변비를 예방하는 데 탁월합니다. 특히 프리바이오틱스 성분이 풍부해 장내 유익균 증식을 도와 장 건강을 최적화하며 이를 통해 소화 효율이 높아지고 장내 환경이 개선되는데요. 또한 병아리콩은 혈당 지수가 낮아 혈당 급등을 방지하고 당뇨 환자에게도 이상적입니다. 단백질과 식이섬유의 조화는 혈당 상승 속도를 완화하고 인슐린 민감도를 개선하여 혈당 변동을 최소화하는데요. 이는 안정적인 에너지 공급원으로서 대사 건강 유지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뿐 아니라 병아리콩은 체중 관리에 유익한 식품으로 고단백 및 풍부한 식이섬유 덕분에 포만감을 오래 유지해 과식을 방지하는데요. 저칼로리 특성 덕분에 다이어트 식단에 적합하며 다채로운 비타민과 미네랄은 체중 감량 과정에서 영양 결핍을 예방합니다. 병아리콩은 또한 골격 건강에도 기여하는데요. 칼슘, 마그네슘, 인과 같은 필수 미네랄은 뼈를 강화하고 골다공증 예방에 도움을 주며 비타민 K는 골밀도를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와 함께 필수 아미노산은 근육 성장과 손상된 조직의 회복을 지원해 채식주의자나 비건 식단을 따르는 사람들에게 훌륭한 단백질 공급원이 되는데요. 더 나아가 병아리콩은 뇌 건강과 정신 안정에도 기여합니다. 콜린은 기억력과 인지 기능을 증진하고 트립토판은 세로토닌 생성을 촉진해 스트레스를 완화하며 기분을 안정시키는데요. 이러한 특성은 집중력 향상과 전반적인 정신 건강 유지에 도움을 줍니다.
병아리콩에는 또한 강력한 항산화 성분인 베타카로틴, 비타민씨, 비타민 E가 함유되어 있어 세포 손상을 방지하고 노화를 지연시키는데요. 아연은 면역 체계를 강화해 감염 예방에 필수적이며 전반적인 면역력을 증진합니다. 피부와 모발 건강에도 병아리콩은 유익한데요. 비타민 E와 C는 피부를 보호하고 콜라겐 생성을 자극해 피부 탄력과 윤기를 유지하며 높은 단백질 함량은 모발 성장을 촉진하고 강도를 강화합니다. 마지막으로 병아리콩에 포함된 사포닌은 암세포 증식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으며 풍부한 식이섬유와 항산화 성분은 대장암과 유방암 위험을 감소시키는데요. 이 모든 특성을 고려할 때 병아리콩은 건강 증진과 질병 예방을 위한 필수적인 선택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다양한 건강상 이점을 자랑하는 병아리콩도 잘못된 음식 조합으로 섭취할 경우 예상치 못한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병아리콩과 함께 먹으면 부작용을 초래할 수 있는 상극인 음식 세 가지를 소개할게요. 시작하기에 앞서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음식은 고등어입니다. 병아리콩과 고등어는 각각 건강에 유익한 영양소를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지만 통풍이나 관절염 소인이 있는 사람들에게는 두 식품을 함께 섭취하는 것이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데요. 그 이유는 이들 모두 퓨린 함량이 높은 식품으로 동시에 섭취할 경우 체내 요산 수치를 급격히 상승시킬 위험이 있기 때문입니다. 퓨린은 체내에서 요산으로 변환되며 요산은 일정 농도를 유지해야 신진대사가 원활히 이루어지는데요. 그러나 요산 수치가 과도하게 증가하면 관절과 조직에 축적되어 통풍 발작이나 관절 염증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특히 고등어는 퓨린 함량이 매우 높은 대표적인 식품으로 병아리콩과 같은 고퓨린 식품과 조합될 경우 요산 과잉으로 인해 통풍 발작 위험이 더욱 커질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음식은 현미입니다. 피틴산은 곡물과 콩류에 자연적으로 함유된 화합물로 체내에서 미네랄과 결합하여 불용성 복합체를 형성하는데요. 이로 인해 철분, 아연, 칼슘과 같은 필수 미네랄의 체내 흡수가 저하될 수 있습니다. 병아리콩과 현미를 함께 섭취하면 피틴산의 농도가 증가해 철분 흡수율이 현저히 낮아질 위험이 있는데요. 철분 흡수가 방해되면 철분 결핍성 빈혈로 이어질 가능성이 커집니다. 빈혈은 피로감, 무기력, 창백한 피부, 어지러움, 두통과 같은 증상을 유발하며 집중력 저하와 기억력 감퇴로 일상생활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데요. 병아리콩과 현미를 동시에 섭취할 경우 철분 부족뿐만 아니라 다른 미네랄의 흡수에도 방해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채식주의자나 비건 식단을 따르는 사람들에게는 이러한 조합이 철분 섭취 부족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더욱 높아 주의가 필요한데요. 현미와 병아리콩은 각각 섭취하면 건강에 유익한 식품이지만 피틴산 함량이 높은 두 식품을 조합할 경우 철분 결핍의 위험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이는 특히 생리 중인 여성, 임산부, 성장기 청소년 등 철분 요구량이 높은 사람들에게 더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데요. 뿐만 아니라 피틴산으로 인한 영양소 흡수 저하로 인해 아연과 칼슘 흡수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뼈 건강이 약화되고 면역 체계가 손상될 가능성이 있으며 철분 부족으로 인해 산소 공급 능력이 감소하여 체력 저하와 에너지 감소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음식은 아몬드입니다. 병아리콩은 영양소가 풍부하지만 옥살레이트를 포함하고 있어 신장에서 칼슘과 결합해 옥살산 칼슘 결정을 형성할 가능성이 있는데요. 아몬드 또한 옥살레이트 함량이 높은 식품으로 두 음식을 함께 섭취하면 옥살레이트 농도가 과도하게 증가할 위험이 있습니다. 옥살레이트는 신장에서 걸러져 소변으로 배출되지만 농도가 지나치게 높아질 경우 칼슘과 결합해 결석을 형성할 수 있는데요. 신장 결석은 요로를 막고 염증을 유발하면서 심각한 통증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주요 증상으로는 요로 통증, 혈뇨, 메스꺼움, 구토 등이 있으며 이는 결석이 요로를 자극하거나 소변 흐름을 방해할 때 발생하는데요. 특히 신장 결석 병력이 있거나 신장 기능이 약한 사람들은 병아리콩과 아몬드를 동시에 섭취하지 않거나 섭취량을 엄격히 조절해야 합니다. 병아리콩은 우리 식탁에 없어서는 안 될 식재료이지만 잘못 섭취하게 되면 나를 비롯해 우리 가족의 건강까지 걱정해야 할 수 있는데요. 이제부터는 병아리콩의 다양한 효능을 극대화할 수 있는 좋은 궁합인 음식 세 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음식은 표고버섯입니다. 병아리콩은 식물성 단백질과 섬유질이 풍부하여 근육 형성과 소화 건강을 돕는 훌륭한 식재료인데요. 여기에 표고버섯을 더하면 저칼로리지만 단백질과 독특한 풍미를 더해 두 재료가 상호 보완적으로 작용하며 완전한 단백질 조합을 제공합니다. 특히 표고버섯은 필수 아미노산과 함께 비타민 D의 자연적인 공급원으로 병아리콩과 함께 섭취하면 채식 식단에서도 충분한 단백질과 미량 영양소를 섭취할 수 있는데요. 이 조합은 근육 성장, 조직 회복, 장 건강을 동시에 지원하며 지속적인 에너지 공급을 도와 신체 활동을 활발하게 유지하게 합니다.
또한 표고버섯에 포함된 베타글루칸은 면역세포의 활성을 촉진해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탁월한 효과를 발휘하는데요. 한편 병아리콩의 풍부한 항산화 성분은 세포 손상을 방지하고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주며 두 식품을 함께 섭취하면 면역력 증진 효과가 배가 되어 감염 예방과 전반적인 건강 유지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음식은 미역입니다. 병아리콩은 칼슘, 마그네슘, 인과 같은 미네랄이 풍부하여 뼈를 튼튼하게 하고 골밀도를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특히 칼슘은 뼈와 치아의 주요 구성 요소로 작용하며 마그네슘은 칼슘 흡수를 돕고 뼈 대사를 지원합니다. 병아리콩에 포함된 비타민 K는 뼈 단백질을 활성화해 골밀도를 강화하고 골절 위험을 줄이는 데 기여하는데요. 미역은 병아리콩의 이러한 효능을 보완하는 훌륭한 해조류입니다. 미역은 칼슘과 마그네슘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뼈 건강을 더욱 효과적으로 지원할 수 있는데요. 백 그램당 약 백오십 밀리그램의 칼슘을 함유한 미역은 병아리콩과 함께 섭취했을 때 뼈 형성과 유지에 필요한 영양소를 제공하는 완벽한 조합이 됩니다. 또한 미역의 풍부한 요오드와 알긴산은 체내 독소를 배출하고 영양소 흡수를 촉진하여 전반적인 건강에도 기여하는데요. 병아리콩과 미역을 함께 섭취하면 두 식품의 미네랄과 비타민이 조화를 이루어 뼈 건강을 전방위적으로 지원합니다. 칼슘과 마그네슘의 균형 잡힌 조화는 뼈를 튼튼하게 하고 골다공증 예방에 도움을 주며 비타민 K는 뼈 단백질의 활성을 높여 골밀도를 향상시키는데요. 또한 미역의 알긴산은 체내 독소를 제거하고 병아리콩의 항산화 성분은 뼈 세포 손상을 방지해 뼈 건강을 전반적으로 개선합니다. 세 번째 음식은 계란입니다. 병아리콩은 뇌 기능을 촉진하고 기억력을 증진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콜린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는데요. 콜린은 신경전달 물질인 아세틸콜린의 합성의 필수적인 성분으로 학습 능력을 강화하고 기억력을 향상시키는 데 중요한 기여를 합니다. 또한 병아리콩에 포함된 트립토판은 뇌에서 세로토닌의 생성을 도와 기분을 안정시키고 스트레스와 우울감을 해소하는 데 효과적인데요. 달걀은 병아리콩의 이러한 뇌 건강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 훌륭한 보완식품입니다. 달걀은 콜린의 탁월한 공급원으로 신경 전달 과정을 원활하게 하고 인지 기능 향상에 도움을 주는데요. 뿐만 아니라 달걀에 함유된 비타민 비십이는 신경계의 건강을 유지하고 피로 회복을 지원하며 기분 개선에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병아리콩과 달걀을 함께 섭취하면 두 식품의 영양소가 시너지 효과를 발휘하는데요. 두 식품에 포함된 콜린은 아세틸콜린의 생성을 촉진해 학습 능력과 기억력을 크게 강화하며 트립토판과 비타민 비십이는 세로토닌 합성을 증가시켜 신경계의 안정성을 높이고 감정 조절에 도움을 줍니다.
이처럼 병아리콩과 함께 섭취하면 상호 보완적인 효능을 발휘하는 음식들은 각각의 장점을 극대화해 건강을 전반적으로 향상시키는 데 큰 도움을 줄 수 있는데요. 꾸준한 섭취를 통해 건강 증진 및 질병 예방 효과를 높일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조합을 한번 시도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오늘의 마지막 보너스 영상에서는 몰라도 큰 문제는 없지만 알고 먹으면 훨씬 더 즐겁게 맛볼 수 있는 병아리콩에 관한 흥미로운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병아리콩은 인류가 가장 오랜 기간 재배해온 작물 중 하나로 그 기원은 약 칠천오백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는데요. 병아리콩은 중동 지역, 특히 오늘날의 터키와 시리아에서 처음 경작되었으며 고대 메소포타미아와 레반트 문명에서 필수적인 식량 자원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고대 그리스와 로마에서는 병아리콩이 단순한 먹거리를 넘어 약재로도 널리 사용되었는데요. 당시 사람들은 병아리콩이 소화를 촉진하고 활력을 제공하며 특정 질환을 완화하는 효능이 있다고 믿었습니다. 이처럼 병아리콩은 식량뿐 아니라 건강 유지에 중요한 역할을 했는데요. 또한 중동과 지중해 지역에서 유래한 병아리콩은 이후 아시아, 아프리카, 유럽으로 전파되었습니다. 특히 인도에서는 병아리콩이 필수적인 재료로 자리 잡으며 카레와 병아리콩 가루를 활용한 다양한 요리들이 발전했는데요. 더불어 대항해 시대에는 스페인 탐험가들에 의해 병아리콩이 아메리카 대륙으로 전파되었습니다. 이후 멕시코와 남미에서도 병아리콩은 중요한 작물로 정착하며 현대에는 인도, 터키, 파키스탄이 주요 생산국으로 꼽히고 있는데요. 또한 병아리콩의 이름은 씨앗 모양이 병아리 부리를 닮은 데서 유래했으며 그 독특한 외형은 사람들에게 흥미를 불러일으켰습니다. 이름뿐만 아니라 병아리콩은 다양한 문화권에서 특별한 의미를 지니고 있는데요. 더 나아가 현대에 들어와서도 병아리콩은 특별한 역할을 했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미국 우주탐사 프로젝트에서 병아리콩은 우주비행사의 주요 식량으로 선택되었는데요. 병아리콩은 높은 단백질 함량과 장기 보관이 가능한 특성 덕분에 무중력 환경에서도 신뢰할 수 있는 영양 공급원으로 주목받았습니다. 또한 병아리콩은 단순한 식재료를 넘어 상징적인 의미도 갖췄는데요. 중동과 지중해 지역에서는 병아리콩이 지혜와 강인함의 상징으로 여겨졌으며 농경사회에서는 병아리콩의 풍성한 수확이 공동체의 안녕과 번영을 나타내는 중요한 상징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병아리콩은 그 오랜 역사와 다채로운 문화적, 영양적 가치로 인해 오늘날에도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식재료로 남아있습니다. 병아리콩은 우리 건강에 이로운 식품으로 적절히 섭취하면 여러분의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저를 비롯해 시청해주시는 분들의 건강을 위해 항상 노력하는 장수 건강로드가 될 테니 다음 영상도 놓치지 말고 시청 부탁드릴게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며 행복하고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